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BMW X2입니다. 멋진 스타일의 소형 에스유브이 모델 찾으신다면 이 BMW X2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BMW는 엑스원이라는 조금 더 작은 크기의 어, 에스유브이 모델도 있긴 하지만 스타일을 좀 중시하는 분들이라면 X2의 쿠페다운 스타일이 상당히 좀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이번에 풀 체인지 모델이 국내가 출시되면서 뭐 디자인의 변화도 좀 눈에 띄는 부분이 있지만 뭐 powertrain에서의 특히 이제 변속기의 변화가 좀 눈에 띄는 부분도 있는데요. 어쨌든 다양한 디자인이라든지 주행 성능 이런 것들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디자인을 보면요, 정말 당당한 이 전면부 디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전면부의 이 라디에이터 그릴의 형상이 눈에 띄는데요. 굉장히 큰 크기의 라디에이터 그릴의 형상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야간에는 이 부분에 조명이 들어오는 Iconic Glow도 이제 신형 X2에 적용이 됩니다. 이 Iconic Glow가 적용된 이유는요, 기존에는 이렇게 크롬 형태가 그릴 주변을 감싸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죠. 하지만 크롬은 밤에는 이렇게 시인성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조명을 더하면서 이 차량의 존재감을 더 드러내기 위한 변화를 BMW가 추구하기 시작했고요. 상위 모델에서 적용되던 이 Iconic Glow가 이제 하위 모델까지도 쭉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두 개로 분리된 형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안, 안쪽에 이 화살표 형태로 주간주행 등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차량 하부의 이 범퍼 디자인도 굉장히 좀 와이드하면서 강인한 인상을 보여주고 있죠. 기존의 X2도 이렇게 좀 강한 인상을 보여줬긴 하지만 요번에 새롭게 출시된 X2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근육질의 디자인 형상에서 조금 더 날카롭게 날을 세운 듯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 디자인은 미쉐린의 E 프라이머시 타이어가 탑재가 되고 있고요. 휠의 크기는 이사오 사오알 십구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타이어의 크기를 조금 더 늘려서 좀 당당한 모습 만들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효율성 때문에 십구 인치 타이어가 가장 적합한 모습이 될 것 같고요. M 패키지가 적용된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차량의 측면에 M 로고도 띄어져 있고 이 전면부의 범퍼 디자인 이런 것들도 모두 M 패키지가 적용된 이러한 디자인입니다. 차량의 측면으로 보게 되면은 이 쿠페 스타일의 에스유브이임을 좀 한눈에 좀 알 수 있죠. 기존 모델보다 조금 더 위쪽의 각도를 부드럽게 꺾어서 내려간 모습 이런 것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연비는 복합 연비가 십 점 팔이고요. 고속도로 연비가 십삼 점 일입니다. 어, 고속도로 연비가 상당히 좀 좋죠. 이런 것들이 엔진과 변속기의 조합에서 나오는 힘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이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차량의 뒷모습으로 가보면 좀 부드러, 부드럽게 이 뒤쪽으로 이어지는 roofline 볼 수가 있고 리어 스포일러도 마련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기존에는 이제 배기구가 강조된 모습도 보여졌는데 이제는 배기구가 사라진, 그리고 블랙 패널로 마감된, 그리고 디퓨저가 조금 더 강조된 이 후면부 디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엑스원과의 확실한 차이점을 만들어주는 디자인 요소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확실히 전반적인 디자인이 기존의 X2보다 조금 더 날을 세운 그러한 모습, 그러한 디자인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엔진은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 트윈 터보 엔진이 탑재가 되고 있고요. 최고출력 이백사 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이따 주행을 하면서도 말씀드리겠지만 굉장히 여유로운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것이 이 엔진이고요. 이 점 영이라는 배기량에 걸맞지 않게 좋은 반응, 이런 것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변속기와의 조합은 음, 조금 할 얘기가 있는데요. 주행하면서 말씀드릴게요. 네, 적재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이 로고를 위쪽으로 살짝 누르게 되면은 자동으로 열리는 적재함을 마련하고 있고요. 적재 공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이 적재 공간 자체가 쿠페 스타일임에도 불구하고 엑스원보다도 더 넓거든요. 그러한 것들이 이렇게 차량 하부에 상당히 낮게 이렇게 위치한 뭐 플로어 매트 바닥도 볼 수가 있고, 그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따로 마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넉넉하다는 공간, 그리고 쿠페 스타일인 만큼 이 전체적으로 열리는 면적도 넓기 때문에 큰 짐을 실을 때도 상당히 부담 없이 활용을 할 수가 있다는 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엑스원보다도 넓은 적재 공간을 보여준다는 점, 이런 것들이 좀 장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실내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외부에서 들리는 이 idling음이 그렇게 작진 않네요. 어, 실내 공간은 역시나 최신 BMW의 디지털화된 이런 에스유브이들에서 봤던 이런 디지털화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하만카돈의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지금 투톤 컬러로 된 모델 좀 보고 계시고요. 헤드레스트라든지 lumbar support가 강조된 이런 스포츠 시트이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도 이제 엑스원과의 차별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사실 뭐 본격적인 스포츠 시트라고 하기는 몸을 잡아주는 것이 조금 약하긴 합니다. 하지만 뭐 일반적인 주행에서 상황이라면 운전 자세가 그렇게 크게 흐트러지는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이 허벅지를 지지해주는 부분도 조절이 예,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시트는 이러한 형태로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모두 금속 소재로 마감된 이런 페달들 보고 계시고요. 자, 운전석에 한번 앉아보죠. 자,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은 상당히 좀 깔끔한 형태입니다. 최신 adaptive cruise control 시스템이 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부스트 모드가 있습니다. 주행할 때 이 부스트 모드를 통해서 일정 시간 출력을 높일 수 있는 기능들도 있고요. 휠은 전체적으로 그립감이 좋고 상당히 두툼한 형태로 되어 있는 스포티한 형태의 이 스포츠 휠을 좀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좀 익숙해진 BMW의 계기판 디자인, 그다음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이런 것들을 보고 있고요. 기능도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버전 오에스 나인 버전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적용이 되어서 상당히 좀 사용하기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두 다 적용이 가능하고요. 이 부분을 제외하면은 뭐 물리 버튼들이 최소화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공조장치들도 이제 이 부분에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송풍구도 가운데 좌우에 있어서 바람도 골고루 잘 이동을 했고요. 아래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이렇게 수직으로 서 있는 형태입니다. 스마트폰을 꼽고 이렇게 고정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래쪽에 조명들도 작동을 하고 있네요. 키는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BMW M의 컬러들도 이제 키에 적용되어 있고요. C타입의 충전 포트 두 개가 마련되어 있고 floating 타입입니다. Floating 타입의 센터 콘솔부도 이 부분에 이제 수납한 공간으로 활용하기 정말 좋겠죠. 그리고 앞쪽에는 My Mode라는 게 있는데요. 이 My Mode는 단순하게 주행 모드만 적용하는 게 아니라 뭐 실내 분위기까지도 한 번에 바꿔주는 그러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요 아래 버튼, 차량 아이콘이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차량의 뭐 구동, 구동 설정이라든지 그리고 주행과 관련된 여러 가지 설정들을 변경할 수 있는 메뉴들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볼륨 버튼이 사실 이렇게 돌리는 형태로 되어 있는 건 상당히 좀 반가운 일인 것 같아요. 정말 자주 조작하는 부분이기도 한데 이것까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통합되는 차량들 많이 봤죠? 하지만 이렇게 물리 버튼으로 구성하면 좀 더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는 형태이고요. 스마트 키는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M 로고가 더해진 부분이 정말 멋지다는 생각이 드네요. 조수석 앞쪽의 디자인도 약간 경사가 있는 이 대시보드를 보여주고 있고요. 시트에 앉아서 보면은 차량의 대시보드가 상당히 높은 위치에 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차량의 스타일 자체가 쿠페 스타일을 적용하고 있고 차량의 전면부 역시 완만한 경사를 주다 보니까 상당히 이 시트 포지션이 낮은 느낌을 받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이 더 X2를 주행할 때 스포티한 감성을 느끼게 하는 이 시트 포지션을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네, 이 열 공간은 이 정도의 크기고요. 뭐 공간 자체가 그렇게 넓은 건 아니죠. 하지만 이전 모델보다 사실 차량의 크기가 조금 커졌습니다. 전고도 한 육 센티미터 높아지고요. 차량의 길이도 십구 센티미터 정도가 늘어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차량도 커졌습니다. 휠베이스는 뭐 이 센티미터 정도가 늘어나긴 했지만 차량이 전체적으로 커지면서 뭐 어깨 공간, 무릎 공간에 있어서 좀 더 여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고요. 어, 이렇게 앉았을 때 무릎 공간, 지금 한 주먹이 두 개 정도가 들어갈 정도로 넉넉한 공간, 머리 공간에 있어서도 여유가 있습니다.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고요. 앞쪽에 C타입 포트 두 개, 그다음에 수납 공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위쪽에 루프도 이 뒤쪽 이 열 바로 위까지 열리는 이 넓은 크기의 루프를 마련하고 있고요. 이 글래스가 열리는 타입은 아닙니다. 위쪽에 커버만 열리는 타입이고요. 뭐 개방감도 그래서 상당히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이 열에서의 글라스 크기 자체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위쪽에 루프가 열리다 보니까 개방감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자, 이 열에서 봤을 때의 일 열 모습입니다.
상당히 개성 강한 BMW의 소형 에스유브이 X2의 실내 공간 살펴봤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BMW X2의 주행 성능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상당히 좀 경쾌한 이 X2의 외관 분위기만큼이나 주행 성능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나 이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트윈터보 엔진이 운전의 재미를 좀 더 배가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쿠페 스타일의 에스유브이를 처음 선보인 것도 BMW입니다. 그만큼 이 프리미엄 브랜드들은요, 각각의 라인업을 굉장히 세분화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모습은 벤츠부터 시작하긴 했지만 이제는 어, 프리미엄 브랜드들이 보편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라인업 구성 방식이고요. 어, 쉽게 얘기하자면 모든 지갑을 위한 차량을 구비하는 것, 이것이 프리미엄 브랜드들이 추구하는 이렇게 촘촘하게 모델을 구분하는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엑스 원부터 X2, 엑스 쓰리, 엑스 포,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까지 모든 숫자별로 에스유브이 모델들을 구비하고 있죠. 이제 일반적인 양산 브랜드에서는 조금 하기 힘든 일이긴 하죠. 물론 쿠페 스타일의 에스유브이 모델 양산 브랜드에서도 선보인 것 우리가 익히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르노 아르카나라고 불리는 엑스엠 쓰리가 뭐 대표적인 모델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양산 브랜드가 이렇게 쿠페 스타일의 모델 만드는 게 쉽진 않습니다. 에스유브이다운 실내 공간의 활용성도 같이 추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어려운 것이 많은데, 어찌됐건 이번에 BMW X2는 더 새로워지고 터프해진 이 외관 디자인과 함께 실내 공간도 정말 고급스럽고 디지털화된 모습으로 많은 변화를 줬습니다. 일단은 주행 특성부터 조금 얘기를 하자면요, 엔진 자체는 굉장히 활발하고 좋습니다. 어떤 영역에서는 빠르게 알피엠 회전수를 높여가면서 활기찬 엔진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변속기가 칠 단 디씨티 변속기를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게트락의 칠 단 디씨티 변속기인데요. 꾸준히 십 년 이상 사용되어 온 검증된 변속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과거의 디씨티를 지금의 디씨티와 과거의 디씨티를 물론 비교해서는 안 됩니다. 그만큼 기술력도 좋아졌기 때문에 일반적인 뭐 토크 컨버터 방식의 변속기와 그 차이는 줄어들긴 했지만 여전히 디씨티다운 특징들, 이런 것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일정 속도로 고속으로 주행하는 상황에서는 디씨티답게 굉장히 연비가 잘 나옵니다. 지금 백 킬로미터로 정속 주행을 하는 상황에서도 뭐 연비가 지금 한 십오, 십육을 찍고 있거든요. 그만큼 효율적인 이 엔진과 변속기의 조합이라는 겁니다. 과거의 디씨티보다는 확실히 뭐 변속 충격이라든지 울컥거림 이런 것도 확실히 좀 줄어들었고요. 하지만 그래도 디씨티라는 걸 경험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완전히 정차했을 때인데요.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알피엠 회전수를 엔진 회전이 완전히 멈추는 idling stop 기능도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다시 재가속을 하는 경우에는 차량의 움직임이 좀 더디다는 느낌, 이런 것들을 좀 받곤 하거든요. 물론 이것을 차량의 설정상에서 꺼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시동을 켜게 되면은, 그 시동을 껐다가 다시 켜게 되면은 다시 이 설정은 원래대로 돌아와 있는 상황이고요.
어, 저는 사실 주행할 때마다 좀 끄긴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좀 불편하기 때문에 설정에서 아이들 스탑 기능을 끄고 좀 주행을 했는데, 물론 이 효율성은 좀 낮아지겠지만 운전할 때 불편함은 많이 좀 줄어들게 되더라고요. 차량의 정숙성도 지난 모델보다 확실히 좀 개선됐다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일 열에 뭐 이중접합 유리도 좀 적용이 됐고, 차량 전체적으로 뭐 차음 같은 것도 많이 좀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차량에는 부스트 모드가 있습니다. 지금 스티어링 휠 왼쪽에 있는 이 레버를 길게 당기게 되면은 네, 이렇게 지금 십 초간 좀 더 출력을 높여서 주행할 수 있는 부스트 모드가 활성화되는데요. 이때는 확실히 동력이 추가로 더해지는 느낌을 가속을 할 때 받게 됩니다. 핸들링 특성 역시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에서는 조금 보기 힘든 굉장히 빠릿빠릿한 즉각적인 반응을, 비교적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주는 이 스티어링의 조향감, 이런 것들도 느끼게 합니다. 속도가 느릴 때는 굉장히 좀 부드럽지만 지금처럼 속도를 좀 높여서 주행하게 되면은 조금은 타이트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그렇게 무거운 타입은 아니니까요. 운전할 때, 일상에서 주행할 때 불편함을 느끼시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전고가 차량이 전체적으로 커졌습니다. 어, 전고가 높아진 영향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이 아래 차량이 닿아 있는 면적이 넓어지다 보니까 차량의 뭐 주행 안정성에 있어서는 특별히 뭐 꼬집을, 꼬집어서 단점으로 지적할 만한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동급의 다른 에스유브이들보다는 확실히 움직임이 경쾌하다. 그리고 주행 라인을 그려가는 게 상당히 좀 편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확실히 지난 세대 엑스원보다 이 상품성이 훨씬 더 좋아졌고요. 그리고 이 주행보조 시스템도 확실히 좀 개선이 됐습니다. 이 방향지시등만 조작을 해서 이제 차선을 바꿔주는 기능까지도 적용되는 최신 BMW의 주행보조 시스템이 적용됐기 때문에 안전성도 훨씬 더 좋아졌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이처럼 상품성이 훨씬 좋아진 모델이긴 하지만 가격은 또 만만한 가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상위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엑스포와의 가격차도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X2를 보시는 분들은 조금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국내 시장에는 지금 이십 아이 모델만 출시가 되어 있는데요. 뭐 해외 글로벌 시장에는 고성능 모델인 엠 삼십오 아이 모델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동력 성능도 성능이지만 무엇보다 이 스타일에서만큼은 동급의 다른 소형 수입 에스유브이 가운데서는 가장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이 이 BMW X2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이었고요. 저도 다음 영상 통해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